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이거지.
아, 아.
에이, 기물이. 그렇지.
아! 어, 어떠냐? 막아봐! 치즈! 아! 응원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넌 인조화를 보다 투표를 받을 자격이 있다.
왜 그러지? 러너 애니만 보다가 스타 연습은 뒷전으로 했겠지. 러너 컷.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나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자, 오늘 도움 말씀 역시나 명해설들 두 분 모셨습니다. 우리 흑운장 그리고 정우서 해설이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흑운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레노버리전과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인플루언서 대회 스나대인데요. 자, 주최 및 주관은 바로 인벤이 하고요. 총상금 이천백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또 나오는 멤버분들 또 라인업 궁금하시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A조부터 볼게요. 자, 룩삼 플러리 그리고 철면수심 뉴클리어 팀장이 나오게 되고요. 자, B조는 괴물쥐, 재색장, 피닉스박, 코뚱잉입니다. 그룹 C조는 플레임, 도현, 따효니, 과로사고요. 이어서 그룹 D입니다. 자, 한동숙, 쌍배, 소릅, 던으로 해서 이렇게 총 열여섯 명이 나오게 돼요.
벨붕이어도 좋으니까 이기는 팀에 가게 해주세요.
되면요. 어, 네 분 중에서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어, 현재 진행은 이제 경매가 진행될
마지막은 상금 쪽 빨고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큰 게 왔습니다. 도현입니다.
아, 네!
네, 도현 선수 C조에서 가장 많은 또 선호도가 있었던 선수죠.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래서 지금 뭐 ladder 점수 천오백, 그룹 내 예상순위 뭐 삼 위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안 돼!
확실히 이제 도현 선수가 굉장히 좀 재능이 엄청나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면서 비에스엘까지 우승을 했었는데요.
그만큼 좋은 선수입니다.
이 기세를 아마 팀장님들이 많이 욕심을 내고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지금부터 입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플레임한테 져!
입찰 시작!
지금 올인 사백칠십이요?
올인이 얼마인가요?
와,
뉴클리어 사백팔십,
룩삼 오백,
더 없습니다.
오.
뉴클리어 오백이십,
근데 애는 팀 대회마다 맨날 이런 포지션이네.
룩삼 오백오십,
키키키키윽.
뉴클리어 육백,
개인전만 해야하나. 키키키.
룩삼 육백삼십.
안 돼!
뉴클리어 육백사십.
안돼 미친놈들아! 아니 어차피 일 승 카드면은 소울업을 그렇게 사지. 나는 플레임한테 질 수도 있다고.
룩삼 육백팔십.
뉴클리어 칠백.
와씨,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왜? 아니 그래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
여기까지인가요? 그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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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뉴클리어 칠백 포인트로 입찰 축하드립니다. 아, 칠백에.
네.
네.
현재까지 최고가죠.
그렇죠.
그렇죠. 최고가인 것도 맞고, 그리고 제가 생각할
자, 그럼 이번에
아, 뇌가 울려 막.
이것이 도현이군요.
골이 울려.
아, 역시.
근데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뉴크리가 일황 아님?
완전.
그만큼 피지컬을 늘리기 위해서. 자, 그럼 바로 던 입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찰 시작!
뉴클리어 십 포인트.
아니 던형을 왜 사?
철면수심 오십오 포인트.
뉴클리어 육십 포인트요.
네, 축하드립니다. 뉴클리어님 육십 포인트로 던을 입찰하게 됐습니다.
아니 이거 그냥 기다리면 되지 왜.
상황이죠.
남들 포인트 다 쓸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데 네. 쟤는 맨날 경매를 줬다고 하더라.
깜짝 스타 세대.
야, 걱정 마라. 핵둥이가 이승해줄 거야.
최고입니다.
뭐 남은 어찌 되겠지.
포텐셜은 내가 좋다. 포텐셜 일 등. 자신 있는 것은 예, 프로토스전이고요. 스타 세대이기 때문에 명예를 회복하겠다.
또 내가 이겨야만, 또 내가 잘해야만 이기는 그게 너무 싫어. 난 버스를 원하는 게 아니야.
아,
그냥 좋은 밸런스를 원하는 거야.
확인해 볼 텐데요. 자, 플로리님, 어, 저 어떤 상황인지 궁금한데요.
못하던가.
잠시만.
뉴클 싫어하는 거 같다고?
여기서 나올 팀.
존나 싫어해. 조카이 때부터.
아.
그럼 이번에는 안 만나게 해줬어야지.
자, 팀. 이렇게 해서 각 팀들이 완성이 됐는데요.
그렇죠.
물쥐님 대 뚱잉이네.
네, 그렇죠.
이길만 하지 않아 뚱잉이가? 오히려 뚱잉이가 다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님? 얘가 게임 제일 잘하잖아 지금. 일단 던형이 르판트 이긴다는 거는 살짝 난이도가 좀 있어 보여.
맞습니다.
근데 내가 따윤 형을 이기는 거? 이백 퍼센트야. 아니 그래도 나는 내가 한 사백오십 피박형이나 릅 가격만큼 팔릴 줄 알았어.
아, 네.
근데 차라리 그런 전략을 원했으면 뉴크리가 그냥 릅형한테 오백 포인트 박았으면 됐음. 왜 내가 칠백이?
네, 자, 그래서 이번에 또 레노버 리그
이상한 거라니까. 제가 좀 나한테 있어. 쟤 나 존나 좋아해.
재밌는 대회가 완성이 됐고요.
뉴크리가 내가 봤을 때.
그리고
형
도현아 반갑다.
그래.
여보세요?
핵붕아 반갑다.
이렇게 됐다. 근데 우리 그렇게 약하지 않아.
핵붕아 이 얘기 조카이 때도 한 거 아니야? <laughs> 우리 그렇게 약하지 않다. 조카이 때도 이 얘기했다.
아니 근데 이번엔 진짠데?
아 근데 이번에는 너가 뛰니까 조금 살짝 그 신뢰가 가긴 하지.
이제... 아 그러니까 내가 직접 뛰니까 이번에는.
음, 너가 직접 뛰니까.
안녕하세요.
뚱이가 반갑다.
안녕하세요.
다 박살 낼게요 제가.
아!
다 죽일 거야. 다 죽여버려.
네.
아니 근데 뚱이가 내가 테란전 연습시켜줄게 계속.
아, 저랑 도현이 정도면 근데 저 뭐지 테란전 연습 개빡세게 될걸요?
야 뒤지도록 해! 야 오해 이저로 씨야 나 죽여버려 그냥.
야 그냥 우승하자. 짜증난다. 우승하자.
아니 근데 그 도현이 형.
왜?
그 나 뽑혔을 때 표정 왜 그랬어?
아
어?
아니 표, 표정을 봤어?
좀 실망이네 이 형.
아니 나, 나 집에 우환이 있어가지고.
아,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각나지.
아니, 나 어, 집에 우환이 있어가지고 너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뚱아.
아. 아, 나 근데 저거 사나때 때도 본 거 같아.
아 진짜 살짝 나 같은 팀 돼서 난 이길만 하다 생각했는데 좀 슬프네.
아니 뚱아, 너 B조에서 다 이길만 하냐?
다 이길 수 있어. 나, 나 지금 천오백 점임.
야 우리 어차피 뉴클리어가 팀장 다 이기잖아. 에결도 이길 거 아님.
네.
이 승 챙겼다 생각하고 우리 세 명이서 일 승만 챙기면 돼. 알지? 그럼 우리 스, 스크림이나 한번 할까?
아니 끝나고 바로요?
어.
어, 아, 저 그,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뭐 있어?
저 어디 가야 될 것 같아서.
헬스장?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clears throat> 그 연, 연습 많이 할게 어쨌든 저.
있으면 어쩔 수 없지. 그래. 그래 뭐 뭐더러 스크림 하냐?
아.
그냥 개인 연습하자.
또 저러네. 아 진짜 그거 어디였더라?
아 하남 간다고?
아니 스크림 뭐 야, 일, 일정 먼저 해야지 뚱아. 그, 그 중요하냐 이거. 일정 좀 중요하지. 전에 잡았을 텐데.
지금 찾아갈라 그러는 것 같은데.
근처여가지고 원래 살던지.
아.
예.
뚱아 와서 운동이나 하자.
거기 컴퓨터 두 대야?
어.
어, 나 간다?
와.
거기 헬스장만 있으면 되는데 헬스장만.
헬스장? 그런 건 없지. 맨몸 운동해. 어. 맨몸 운동.
맨몸 운동으로 내 몸에 되겠냐고.
야 배트맨도 맨몸 운동으로 그 된 거 아니야.
배트맨 그거 약, 약 맞은 거야 그러면. 로이더야 로이더.
야, 그럼 도현아, 우리 조카일 때보단 낫다? 왜 대답이?
그 단어, 그 단어.
너 함부로 그 이름
아, 미안합니다.
아니,
꺼내지 마.
아, 미안. 나, 아, 나도, 아, 미안해.
아니 이거 지금 팀원 멘탈 이슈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아, 아, 나도, 아, 나도 잊고 살았는데, 아, 갑자기 만나니까 생각나네.
너 지금
아, 미안하다.
그 이름 입에 올리지 마.
아, 아,
내가 봤을 때 그것 때문에 내 치질이 악화되지 않았나. 그것 때문에 수술했어.
아.
원래 거, 거, 그 전까지는 그러게 안 하는데.
이어서 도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도현 오늘 인기 스타였습니다. 그 보시면서 좀 기분이 어땠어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laughs> 이게 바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 도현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떻게 해야 되죠, 뉴클리어님?
에?
대신해 주시죠.
아, 아까 저희, 아, 저희 기분 좋게 얘기했는데 지금 인터뷰 와서 이러는 거는 조금 속상합니다, 이거는.
아니, 아, 아, 아니 아주 만족, 아니 아주 만족스럽다 그랬는데 왜요?
예. 말투가 좀 아니었잖아요.
아니 말투까지 통제하십니까 이제는?
<laughs>
아, 이번엔 제가 감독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에 간섭하지 않도록 하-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아 벌써부터 왜 이렇게 통제가 아니세요 우리 뉴클님. 너무 통제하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자 도현님 이번에 도현 칠백 포인트 썼는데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이거 가성비다. 가성비 좋다. 칠백인데 가성비다.
<laughs> 그거 그거 다 저 안티 안티팬들 아닌가요 그거?
이거 어땠어요? 아니 옆에서 흑운장 해설도 가성비 좋다고 했잖아요.
본인은 칠백 포인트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근데 C조 유일 테란을 다룰 줄 아는 자였기 때문에 칠백 포인트가 아닌가. 이 원래
아,
게다가
네.
저그나 프로토스들이 이 테란 다루면은 점수 이백 점씩 떨어지거든요. 테란은 오히려 다른 종족하면 이백 점씩 올라가고 약간 그런 시너지가 있는데, 예.
제대로 알고 계시네요. 예, 제대로 알고 계시네요.
그 지금
야, 혹시 스타크래프트 누구한테 배우셨죠?
아, 저 The Emperor.
황제에게 배우고 있습니다.
야, 역시 역시 황태자.
아, 역시 지금 아 지금 보시면은 트위치의 유일한 황제의 유산이세요.
네.
어때, 황제의 이런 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인데 황제님의 티칭을 좀 받는 게 좀 다른가요?
Another level입니다. 이 가르치는 것도 이 머리를 그냥 개조를 시켜주십니다. 황제께서.
그럼 본인 팀이 지금 이번에 몇 등까지 할 것 같아요?
아, 저희 팀이 사 강만 올라가면 우승입니다.
아오, 알겠습니다.
음.
이번 대회 때 기대 많이 할게요, 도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아, 저 테테전 졌어요, 도현님한테. 아니, 근데 그분 테테전 진짜 잘해요. 테테전의 신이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천만 원. 왼손에는 백만 원, 오른손에는
아무튼 맥주 한 병에 사랑을 해.